안녕하십니까. 정부는 5G 활성화 전략적 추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예. 5G는 혁신적 가치를 창출하는 인프라. 예. 5G는 현재 세 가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초고속, 저지연, 초연결. 그래서 이제 단순 통신 기술의 진화가 아니라 상상을 현실로 실현하는 새로운 세상의 시작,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예, 5G를 통해 방대한 데이터를 매우 빠르게 전송, 그리고 실시간, 그러니까 모든 것을 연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예, 요거는 몇 번 저희 연구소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예. 초고속은 20기가 bps, 최대 전송 속도죠. 저지연은 1ms 이내, 초연결은 1제곱킬로미터당 100만 개. 이렇게 이게 이제 그 5G의 서비스 목표입니다. 예, 5G를 통해서요, 이제 그 자율주행차, 뭐 스마트 공장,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서비스가 가능하게 됩니다. 예, 여기 나와 있죠. 예, TV는 이제 초고속이 되겠죠. 여기에 이제 가상현실, 뭐 증강현실 게임, 예, 홀로그램. 그래서 TV는 이제 초고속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자동차는 이제 그 저지연이 필요하겠죠. 지연이 되면 안 되니까. 그리고 자동차가 뭐 상당히 이제 서울만 하더라도 많죠. 그러니까 초연결. 그러니까 자동차는 이제 저지연 플러스 초연결이 되겠죠. 이제 스마트 공장은 이제 저지연이 필요하겠죠. 예. 무선 로봇 제어, 영상 기반 품질 검사, 뭐 드론 운송, 뭐 이런 게 되겠습니다. 예, 5G는 이제 그 전 산업 분야와 전면적으로 융합되면서 부품, 디바이스, 장비, 콘텐츠 등 ICT 산업 그 자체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자동차, 제조, 운송, 보건, 의료, 재난, 안전 등 타 산업에서도 새로운 혁신을 촉발해 대규모 신시장 부가가치 창출이 전망된다. 이렇습니다. 예, 2026년 전세계 5G 단말 장비 시장은 344조 원, 통신 서비스는 401조 원, 5G 기반 융합 시장은 1440조 원. 예, 엄청나죠.
여기서 저희들은 이제 이 시장을 잘 봐야 됩니다. 예. 5G 그 융합 시장 있죠. 이 시장에 큰 가능성이 있다 보여지거든요. 예. 또 보겠습니다. 예. 여기 5G 기반 융합 서비스가 다양한 예가 있는데요. 재난안전, 예방 대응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실감형 교육, 요거는 이제 그 가상현실, 뭐 증강현실, 그 디지털 헬스케어, 예, 원격 모니터링, 그러니까 원격 뭐 진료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는 이제 좀 많은 기대가 되겠죠. 그리고 실감형 교육은요, 이제 가상현실, 증강현실, 홀로그램 요런 것들이 이제 그 지금 서비스에 많은 검토를 해야 됩니다. 디지털 헬스케어하고 가상현실 뭐 관련 뭐 게임도 있을 거고요. 뭐 여러 가지 있겠죠. 예. 예, 5G 조기 상용화의, 그러니까 조기 상용화를 이제 좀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저희들은 뭐 5G를 통해서요, 뭐 투자 아이디어를 찾는 거니까 거기에 맞춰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국은요, 5G 이동통신형 주파수 경매를 이제 진행하고 있고요. 예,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일본은 2019년 9월 럭비 월드컵으로 단축 추진한다. 그러니까 조금 그 상용 시점을 좀 단축을 했습니다. 예. 유럽은 이제 그 원래 5G 주파수를 이제 공급하고요. 2000년까지 주요 도시의 5G 상용화를 추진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중국은 2019년 18개 도시 시범 서비스 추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여기 이런 것들을 잘 보야 합니다. 건강한 5G 생태계 기반 조성. 여기 투자 아이디어가 있거든요. 예. 5G 기반 수익 모델 발굴 확산. 예, 5G 융합 서비스 실증 사업 추진. 여기서 자율주행, 스마트공장, 스마트시티, 재난안전, 미디어. 여기에 이제 5G 융합 서비스 이제 5대 분야가 되는 거죠. 여기 이제 나와 있습니다. 자율주행, 물류, 스마트 공장이죠. 스마트 팩토리, 그러니까 스마트시티, 그 재난안전, 미디어. 미디어는 이제 가상현실 요걸 잘 봐야 됩니다. 네.
여기 5개 분야의 이제 그 5G 기반 융합 서비스는요, 상당하게 이제 그 계속 그 검토도 하고요. 또 관련 기업도 이제 그 찾는 그런 이제 좀 그 작업이 필요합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small cell 중계기 등 5G 중소 벤처기업의 제품 개발 및 기술 사업화 지원을 위한 R&D 투자 확대. 예. 5G 부품 장비 small cell 분야에 향후 5년간 약 250억 규모의 R&D 지원. 그러니까 5G 장비 중에서요, small cell 중계기 쪽도 좀 자세히 좀 봐야 됩니다. 지금은 이 분야가 특히 중계기 분야는 뭐 거의 뭐 주가도 오르지 않았고요. 아직 바닥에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이제 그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뭐 이런 거, 뭐 테스트 베드 구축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예, 뭐 이런 거 있습니다. 네, 그 추진 계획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세계 최초 5G 상용화의 성과가 우리 경제의 혁신 성장 가속화 및 글로벌 5G 시장 선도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해 나갈 필요. 예. 혁신 성장 가속화, 예, 글로벌 5G 시장 선도 이렇게 예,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민간에서는요, 2019년 3조 원 이상의 투자를 통해 5G 인프라를 이제 구축하고요. 예, 컨텐츠를 출시. 이렇게 해서 이제 전 세계 5G 시장을 선도하겠다. 예. 그래서 이 점을 잘 봐야 됩니다. 지금 5G를 이제 서비스 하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활성화를 하려고 그러면 다양한 이제 그 컨텐츠나 이제 이런 게 서비스가 나와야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가상현실이 자꾸 나옵니다. 가상현실. 그 미디어, 가상현실, 뭐 증강현실, 홀로그램. 그리고 이제 스마트공장, 그 산업 로봇, 뭐 이런 것들 있죠. 여기 이제 SKT를 보겠습니다. 이제 주로 스마트공장, 스마트 오피스, 그리고 이제 그 가상 공간 실감형 콘텐츠. 그리고 KT는요, 스마트공장, VR, 자율주행. LG U+는요, 로봇 원격 제어, 지능형 CCTV, VR. 예. 여기를 자세히 보게 되면요, VR이 그 내부에 VR이 있습니다. VR. 그리고 로봇이 있습니다. 예. 이런 것들은 잘 봐야 됩니다. 예.
네. 예. 예. 이렇게 이제 정부의 이제 그 관련 이제 추진 전략이 이제 간략하게 검토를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중요한 점만 한 번 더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5G 서비스가 이제 시작이 되고요. 이제 저희들은 이제 이걸 통해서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1차적으로 이제 통신 장비가 이제 여기 나와 있듯이 이제 그 스몰 셀 중계기 장비도 관심이 되고요. 그러니까 중장기적으로는 이제 그 콘텐츠에 많은 그 이제 그 관심을 보이고 또 여러 가지 이제 관련 기업들 이런 것들을 또 찾는 노력을 해야 한다고 봅니다. 근데 컨텐츠를 자세히 봐야 되는데요. 이제 어떤 컨텐츠냐? 여기 이제 5대 분야의 5G 기반 융합 서비스의 모델 발굴이 있죠. 그래서 자율주행, 스마트공장, 스마트시티, 뭐 재난안전, 미디어. 근데 이 부분에서요, 특히 이제 미디어 쪽을 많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디어요. 여기 보면 이제 360 VR 실시간 스트리밍 서비스, 뭐 초고화질 다시점 중계 방송. 예. 이제 VR은 이제 뭐 다양한 컨텐츠가 있겠죠. VR 게임도 있을 거고요. 뭐 다양한 이제 뭐 스트리밍 서비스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요런 이제 그 컨텐츠에 좀 많은 이제 관심을 가지고요. 좀 관련 기업을 좀 찾는 이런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예. 그 5G 관련해서는요, 이제 추후에도 이제 통신 장비 그리고 콘텐츠 이 분야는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검토해서 같이 이제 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그 5G 활성화 전략적 추진 계획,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